안녕하세요. 저는 꾸뽕티비 뽕꾸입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여러분, 제 총들이, 아, 제 총들을 발사하기 전을 깨버린 중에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이 루거입니다. 루거, 어, 루거 권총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아쇠 눌러지고요. 아, 그리고 그립 각도가 사십오 도여서 정말 잡기 편합니다. 조승인데요. 이런 식으로 되고요. 요거는 옆에 있는 selector 지금 발, 아, 단발 모드인데요. 돌려서 이쪽으로 해주면 안전 모드입니다. 이게 안전 모드여도 방아쇠한테는 아무 역할을 하지 않고요. 이제 루거의 장전 방식, toggle action 한 건데 이걸 당기는 건데 이런 식으로. 아, 네. 일단은 이 toggle action의 신뢰성은 이 낮은 게 높은 게 있어요. 아, 근데 잠깐만요. 또 보여줄 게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약간 구상을 지금까지 하신 이게 toggle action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걸 잡아당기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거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장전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toggle action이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최소한 두 칸이 필요하잖아요. 하면 이제 세 칸이란 말이에요. 이 가운데 그 toggle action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정작 제일 작은 핀도 두 칸짜리여서 이 한 칸짜리를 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고요? 네, 한번 뜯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toggle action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뜯은 다음 이거, 이걸 놔주면, 네, 이것도 이렇게 생겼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으면 이런 식으로 있는 건데요. 보시면 단면이 있습니다. 잘랐던 뜻이죠. 네, 저는 잘랐고요. 또 이거 toggle을 만드는데도 엄청나게 큰 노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toggle에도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신뢰성을 강화하고자 강화하되 어 뭐냐 toggle의 이 거리를 제한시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신뢰성을 떨어뜨리지만 toggle이 훨씬 더 뒤로 백을 컴백 많이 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저는 여러분께 보여주는 걸 위해 toggle을 더 많이 당기는 걸 썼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 원래는 toggle 안 당기면 이까지 이렇게 되거든요. 전 toggle 확장, 확장 기능을 사용해서 이만큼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 이게 진짜 이거거든요. 네, 탄창 기능은 없고요. 아, 이거 또 여기서 또 레고 덕후들이라면 다 알아챕니다. 이걸 이 부분 어떻게 끼웠냐, 어, 뒤집어서 한 분도 있을 텐데요. 이게 upside down 테크닉이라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이 상태로는 절대 안 끼워집니다. 여기에. 이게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스톡이 없어서. 하지만 요 테크닉 블럭을 끼우게 되면 여기다가 네, 요 테크닉 블럭을 끼우게 되면 여기 자체 스톡이 이렇게, 생, 이렇게 스틱이 생깁니다. 여기다 이거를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끼워지고요. 지금 다시 바꾸고 착! 이렇게 탄피 배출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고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만든 루거, 루거를 소개해봤는데요. 잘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아, 여러분, 그리고 toggle action은 진짜 여러분한테는 비추입니다. 비추. toggle action 총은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며칠이고, 며칠 아니지. 밤새면서 이거를 진짜 작업을 했다니까요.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일단 진짜 toggle action은 진짜 비추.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toggle action, 그 루거의 toggle action을 잘 살린 그 제가 만든 레고 루거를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제 옛날 루거 영상을 안 보신 분이 있으면 여기 이쪽 상단에 있는 영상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쪽은 싫어요 많이 누르셔도 됩니다. 하, 그 루거는 진짜 내가 왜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는 정도로 너무 이상해요. 여러분 싫어요 누르셔도 됩니다. 일단은 그냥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루거하고 비교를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색다른 총으로 돌아오는 꾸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아, 유튜브에서 이메일 온 것도 제가 올렸었는데요. 그럼 이거는 이쪽에 올릴 테니까 이것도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